저희는 이불, 밖, 이불 밖은 위험해 교구를 제작한 박성찬,
박성현,
김민혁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이불 밖은 위험해 놀이의 규칙입니다. 그럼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동이, 아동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어, 원하는 캐릭터를 고르고 순서를 정하게 되면 어, 주사위를 굴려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당 칸에 도착하게 되면 해당 칸과 관련된 퀴즈를 교사가 내고 아동이 맞추면 점수를 획득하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퀴즈는 교통사고 관련 퀴즈, 전염병 관련 퀴즈, 화재사고 관련 퀴즈, 자연재해사고 관련 퀴즈, 실종 및 유괴사고 관련 퀴즈, 가정안전사고 관련 퀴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게임적 요소를 위해서 어, 황금 열쇠 칸과 무인도 칸을 준비해 봤는데 어, 무인도 칸에 걸리게 되면 한번 쉬어가야 하는, 쉬어가도록 규칙을 정했고, 중간에 황금 열쇠 칸에 도착하게 되면 어, 세 가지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데 세 가지 능력은 이와 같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어, 도착 지점까지 도착했을 때 점수가 가장 높은 아동이 이기는 방식으로 게임을 제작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